어이, 등이 간지러워 미쳐버리겠네. 어, 타치를 하노. 야, 수영아! 네? 니 와서 좀 등 좀 긁어라.
왜
등 좀 긁어봐, 등 좀. 어.
가려우세요?
어.
겨울이라 그런가? 할머니 등이 좀 많이 넓으세요.
아니, 거기 말고 좀 밑에 빡빡 긁어봐.
아니 빡빡 긁고 있어요. 지금 손톱이 다 캤어요.
더 빡빡.
됐어요?
아니, 더 긁어. 넌 뭔 놈의 샤네 놈의 같은 거 하나도 못 긁냐?
지금 체중 실어서 밀었어요. 때리는 것 같아요, 할머니.
그러면 더 빡빡 긁어.
할머니, 손으로 긁어서 안 돼요.
응. 그러면
그래서 긁어드리는 시원한 기계를 만들어 드릴게요.
시원한 기계? 야, 근데 니놈 새끼는 등 하나도 제대로 못 긁는데 기계를 만들 수 있겠어?
아니, 그걸 만들어 드린다고 해서 뭐라 그래.
야, 니 등 하나도 못 긁는데 니가 기계를 만드는 거 어떻게 믿겠냐?
아, 아, 정말, 아우, 맨날 뭐라고 해. 아우, 정말 속상해서 못 살겠다.
쪼쪼쪼쪼쪼쪼 저 말하는 거 보세요, 보소.
선생님, 설계 끝났다면서요? 지금 이건가요?
이거죠.
와.
실제 사이즈를 반영하기 위해 손도 넣어봤습니다.
오, 생각보다 많이 기네요.
요구사항이 있었어요. 구석구석 긁어달라.
어, 맞아요.
간지러운 곳을 포함하면 된다. 저희 벤 다이어그램, 벤 다이어그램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그냥, 그냥 다 긁어버리면, 등을 다 긁으면 굳이 찾을 필요가 없어요.
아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등 전체를 그냥 긁어버리겠다.
그 대나무의 느낌이 싹 나지 않습니까?
대나무. 어.
역사와 전통에서 제가 착안을 했습니다. 그 편곤이라는 무기가 있어요.
편곤이요?
편곤이라는 무기가 있고, 또 고려에 모르는 사람이 없는 고려의 명군 궁예.
자기야, 자기 요즘 <laughs> 고려거란전쟁 보는구나.
시대가 달라요. 궁예는 시대가 다릅니다.
아, 그래요?
거기서 썼던 철퇴, 법봉 이런 거에서 착안을 한 그 놀라운 디자인.
법봉. 어.
또 그 요구사항에 이제 손 안 닿잖아요, 저희.
아, 그쵸.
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유연한 게 아니라고요.
아, 그지, 그지.
모든 사람이 유연한 게 아니라 또 운동 열심히 하신 분들, 아니면 또 관절 안 좋으신 분들 이렇게 내리기 힘들어요. 팔 이렇게 꺾지 않고도 시원하게 긁을 수 있게 길이 조절을 하는 linear actuator 되겠습니다.
어. 뭐라고요?
Linear actuator.
Linear actuator.
그냥 그, 그냥 그 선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.
얘가 길이 수준이 어떻게 돼요?
여기에 전기를 딱 꽂아주면 윙 하고 늘어납니다. 그렇지. 해서 착 하고 들어간다.
아, 이렇게.
<clears throat> 베이스에 전선이 있잖아요.
네.
전자부가 이렇게 딱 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옥, 이 옥은 이 에폭시 본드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
오! 네. 아, 옥이 절대 떨어지면 안 되는군요.
그러면 옥 중요한 거예요. 디자인!
디자인.
디자인!
오케이. 근데 여기 전직 디자이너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전직 디자이너예요.
네.
현직이고요.
현직이고.
현직이고, 자, 옥이요.
네. 네.
옥이요.
혹시 확실히 이 자연물의 그 아름다움, 패턴,
오.
오.
뭐 나쁘지 않은데요. 그리고 이게 색감 조합이 이거 나쁘지 않아.
어.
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
어.
스드래곤님이 이럴 거라고는 나 상상 못했어.
지금 수두님 <laughs> 아니, 지금 수두님 첫 설계 메이킹이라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와, 그래요. 배우러 갔었더만. <laughs> 관심이 없어. 잘 긁으려면 여기서 끝이 아니죠.
네.
긁어주는 핵심 모듈도 달려야 되고 손잡이도 달리고 해야 되는데 이걸 고정할 몸통이 없잖아요.
네. 아.
손잡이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!
짱짱하죠?
오, 그립감 딱 좋은데요.
네, 이게 손에 딱 들어오는 것은 휘두르기 편, 아니 그 긁기 편함입니다.
오. 아, 그, 아, 효자손이에요?
예, 예, 그렇죠.
헷갈리시면 안 돼요.
예, 그, 그러고 저희 포인트가 또 있었죠.
오?
그렇죠.
궁금한 게 도대체 이렇게 납작한 옷은 어디서 구해오는 거예요?
그냥 옥장판 옷 있나 봐요.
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가 사실상 하이라이트겠네요.
그렇죠. 효자손 부분을 만들 겁니다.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만드냐? 이것과 이것을 조합해서.
아, 두 개를 합친다.
그렇죠.
음.
옛 것으로부터 배우고 익히려면 일단 옛 것을 파괴해야 돼요.
네. 예?
이 녀석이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죠?
아, 네.
이게 네 개.
미쳤다, 이거. <laughs> 오.
완성.
우리가 이제 멋있게 만든 등 긁는 기계, 이제 등을 한번 긁어봐야 되잖아요. 겉옷을 입고도 긁을 수 있지만 맨살에 혼자 있을 때 또 시원하게 긁을 수 있어야 된다.
그랬죠?
예. 근데 지금 수두님 여기서 지금 다 홀라당 벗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수두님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
빨리 테스트, 아니, 테스트를 해야죠, 저희.
아, 우선 봐야죠. 와. 딱 실험하기 좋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.
에, 시원하게 뚫어두셨더라고요.
<laughs> 자, 우리의 불효자손 편곤.
효자손!
예, 오케이. 효자손.
효자손!
효자손 한번 본격적으로 시원하게 긁어보시죠.
한번 가보시죠.
오케이.
이게 또 괜히 단계를 나눈 게 아니거든요.
어.
그래서 이게 이렇게 마일드하게 긁어주는 모드.
일 단계 마일드하게.
예.
오케이.
인체공학적이잖아요? 이렇게. 어, 굳이 팔을, 관절을 안 잡아도 돼요. 이렇게 편하게 긁을 수 있습니다.
수두님 편한 거 엉덩이 긁는데요?
아, 엉덩이도 가려울 수 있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어이, 어이, 시원하다.
너무 긴 것 같은데?
어이, 이 잘 긁잖아요.
근데 좀 팔을 떠시는 것 같은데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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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원래 제가 팔을 좀 떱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근데 이게 잘 긁히고 있긴 한데, 아, 사실 이 정도로는 아, 시원하다?
네.
아, 모른다.
이게 또 마일드 모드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다음 단계가 있죠.
다음 단계.
미디움.
오, 이건 무조건 시원할 수밖에 없다.
그렇죠. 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. 아, 저 방금 조금 더 아래쪽에 가려운 걸 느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손잡이까지 조절을 쫙.
와, 길이 연장.
이 대나무 감성으로 쫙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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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시원해, 훨씬 시원해.
쫙. 오, 오. 와, 미쳤다, 미쳤다.
조금만 오른쪽이요.
와. 오른쪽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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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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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거기, 거기.
오. 오.
오케이, 아래쪽으로.
오케이. <laughs> 오히려 너무 잘 긁혀서 빨개졌어.
진짜 제대로 긁으면 빨개지거든요.
이게 근데 뭔가 탁탁 멈추는 것 같아서 안 시원해 보이기도 하거든요?
에이, 그러니까 삼 단계로 나눠놨죠. 삼 단계.
와!
이렇게.
<laughs> 진짜 이거 미쳤어.
예. 상위 이십 퍼센트의 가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, 아니면 옷을 입고도 시원하게 긁고 싶으신 분, 이 삼 단계를 이용하시면 다시는 가렵지 않으실 겁니다.
솔직히 이거 안 해볼 순 없다.
보기만 해도 충분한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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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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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수두님, 살이 떨려요.
상위 이십 퍼센트의 가려움을 갖고 계시는 분만, 예, 맨살을 하시고요.
네. 수님, 근데 왜 그렇게 짧게밖에 못해요?
왜요?
아니, 사, 아, 오지 마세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소리가.
어휴, 아이고, 좋은 물건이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아이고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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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낯빛이 안 좋으신데 혹시 가려움이 많으신 표정이십니다. 얼굴을, 얼굴빛을 보니까 딱 보니까 가려움과 피로함 뭐 이런 게 많으실 것 같아요, 선생님.
진짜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요? 이게 화장실 안 가고 싶은데 화장실 보면은 좀 마렵잖아요. <laughs> 똑같이 저 등 안 간지러웠거든요. 근데 이거 보자마자 뭔가 몸이
근데 이거는 긁는 게 아니고 떨어져 나갈 것 같은데요?
편견이 있으시구만.
잠깐만.
사용 방법.
방법 이거 게임에서 본 것 같은데요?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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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로 이제
몇 강이에요 이거?
저도 저
와, 길이 조절되는 거예요?
손잡이 조절, 길이 조절되고, 여기 따뜻하게 효, 여기만 아니라 여기도 옥이 있고요.
네.
어, 사기꾼 냄새가 나는데.
여기도 옥이 있어요.
오. 오! 아, 이거 등 긁기 전에 일단 재밌긴 한데.
요렇게.
근데 일단 그 인정하시는데 긁히는 느낌 들긴 해.
오, 아, 아.
아니, 컨트롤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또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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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, 잠시만. 아, 이거 너무 세게 하면 안 돌잖아요.
아, 아이 서로 상도를 좀 지킵시다 우리. 본인이 너무 세게 되면 옆에 사람이 못 즐겨요. 모두 행복할 수 있다고요, 잘하면은.
어, 근데 저 기분이 너무 나빠요.
<laughs> 손님.
선생님?
네, 아, 안 가렵습니다.
네, 아니요.
오케이.
이거 진짜 옥장판 옥이래요.
예뻐요.
그러니까 아, 옥의 효능이 있어요. 저 사기 한번 당해봤었어요. 옥 사기 당했었어요. 어, 시원, 아, 시원한데요?
오.
아니, 그런데 아쉬울 수 있잖아요.
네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얼굴 대면 그냥 날아가겠.
더 강력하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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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, 오, 편하다. 어, 시원하다.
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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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보세요.
뭐요?
가렵다고 하셨잖아요. 또 긁고 계시네.
다음에 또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했구만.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했어. 어떻게 이게 등 긁는 기계요?
일단, 일단 해보고, 해보고.
해봐.
네. 기가 막혀요, 할머니 이거.
아이, 못 믿겠는데. 긁어봐.
이렇게? 괜찮죠? 그런데 여기에 안마까지 같이 할 수 있어요.
오, 안마?
안마까지 같이. 시원하시죠?
아이고 원래 수영이보다 훨씬 낫네 이게.
제가 만들었다고요.
이거 이놈 야, 너 가 그냥. 내가 긁을게.
아 진짜 맨날 저래 진짜.
오, 쓰잘데기 없는 놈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하네. 야, 뭐 꼈다. 야, 이거 꼈다, 꼈다. 수영아, 꼈다, 할머니.